여러분, 아이스하키 아시죠? 아이스하키 선수와 쇼트트랙 선수가 대결을 하면 누가 이길까? 500m 하키 선수와 4대1 대결을 할 건데, 하키 선수들 푸시도 되고 body check 되고 막 미는 거 되고 4명이 한 팀이 돼서 저와 대결을 할 거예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꽉 잡아 윤기.
됐나요? 아, 우리 스타트 준비 딱만 해줘. 아, 저 친구들 형 해주세요. Go to the start ready go 하면 나가는 거야. 자, 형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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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자, 준비. 형 해주세요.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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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가면 나머지 하나, 나머지 하나, 나머지 하나. 달려 친구들, 친구들 달려, 친구들 달려. 아, 타임이래. 타임이래. 준비 땅 해주세요, 형. 잠시만, 잠시만. 잠깐만. 에이, 그거 아니지. 잠깐, 잠깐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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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간다, 간다. 어디로 가, 어디로 가, 어디로 가, 어디로 가, 어디로 가, 어디로 가.
와우! <laughs> 와, 씨. <laughs> 와. 아니, 솔직히 진짜 좋았다. 와, 작전 진짜, 와. 와.
꽉 잡아 윤기.